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지갑을 지켜줄 코인 전문가 옥순입니다. 팔월 이십구일 오늘 아주 핫한 코인이죠. 우리 빅타임 한번 볼 건데요. 전일 대비 삼 점 사 퍼센트 올라서 팔십일 점 팔 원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대로 분석해 볼 거니까 궁금하신 분들 끝까지 한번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좀 주춤을 하지만 알트코인들이 요즘 많이 움직이고 있죠. 이십팔 일 암호화폐 시장 전체 시가총액은 삼조 구천구백억 달러 기록을 했고요. 활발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영 점 팔 퍼센트 상승, 이더리움 이 퍼센트 하락하면서 다소 정체된 모습을 보인 것과 달리 일부 alt들은 폭발적인 성장세를 예고하면서 투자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눈에 띄는 것은 우리 엑스알피와 도지, 파이 이런 친구들입니다. 이들은 저마다 호재를 바탕으로 가까운 시일 내에 큰 수익률을 기록할 준비를 마쳤고요. 그 외에도 많은 코인들이 움직이고 있죠. 리플은 현재 삼 달러 선에서 거래가 되면서 지난 한 주간 무려 삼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했고요. 거래량도 많이 받쳐주고 있습니다. 비록 지난 한 달 동안 삼 퍼센트 하락하면서 주춤했지만 엑스알피는 지난 십이 개월 동안 무려 사백이십 퍼센트라는 놀라운 상승률을 보였고요. 중장기적인 성장 모멘텀이 매우 강력한 걸 증명을 했습니다. 이 엑스알피는 법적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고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움-, 높아지면서 더욱 견고한 기반을 다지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엑스알피가 단순한 변동성 투기 상품이 아닌 국제송금 시장을 혁신할 잠재력을 가진 실질적인 가상자산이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도지 같은 경우도 밈코인의 왕좌를 굳건히 지키면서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일론 머스크의 지지와 강력한 커뮤니티를 기반으로 한 우리 도지는 단순한 유행을 넘어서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를 잡았고요. 최근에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주춤하는 상황에도 도지코인은 변동성을 이용해서 단기적인 수익 창출하려는 투자자들에게 매수세가 몰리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오늘 조금 주춤하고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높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려야겠죠. 지금 사실 진짜로 궁금한 거 우리 빅타임이 어디까지 오를지 언제 잡아야 할지 이런 게 궁금하실 거예요. mainnet 관련 호재 앞두고 있습니다. mainnet은 시장에서 굉장히 대형 호재이기 때문에 발표가 나오자마자 가격 급등 보이는 경우 정말 많았습니다. 대표 케이스로 수이, 알파쿼크, 파이 같은 코인들 수혜 많이 받죠. 그만큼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 결코 가볍게 드리는 말들이 아닙니다. 앞으로 우리 빅타임도 빅타임의 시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개미털기 당하셨거나 고점에 물리신 분들 충분히 큰 수익의 기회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mainnet 일정부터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목표가 가격까지 영상에서 다 알려드릴 거니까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큰 호재로 작용하는 mainnet 정보와 일정은 어떤 게 있는지, 매매 타점은 어디인지 제가 꼼꼼하게 분석해 드릴 건데요. 보통 크게 하락할 때 다들 겁먹고 빠지기 때문에 거래량이 줄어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락하는 와중에도 거래량이 크게 오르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건 대부분 세력들이 하락하는 물량을 다 받아 먹은 거고요. 그렇다는 건 더 높은 가격으로 팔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격을 올리기 위해선 재료가 완전 무조건 필수고요. 그 상승을 위한 재료가 바로 mainnet입니다. 그래서 mainnet 일정을 미리 아는 것이 진짜 중요합니다. mainnet은 자체 기술과 자체 코인을 가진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말합니다. 좀 어렵죠? 쉽게 말해드리면 mainnet을 갖췄다는 건 내 집을 장만했다, mainnet이 아직인 건 장만하지 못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 집 장만 정말 쉽지 않잖아요. 그만큼 mainnet이 갖춰졌다는 건 기술력이 보장되기 때문에 mainnet 출시 자체로도 대형 호재로 작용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점은 이런 mainnet 일정 같은 중요한 정보는 세력들끼리만 공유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뉴스를 하나하나 보고 소식을 알 때는 세력들은 이미 다 수익을 챙긴 뒤 설거지 과정이라는 거죠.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은 이렇게 하나하나 검색해서 직접 알아보며 대응해야 되니까 솔직히 말해서 수익 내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사실 이제 mainnet 중요한 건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이 단순히 mainnet 기사만 보고 달려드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투자하실 수 있게 제가 정보원들에게 직접 확보한 mainnet 일정과 목표가를 구체적으로 공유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솔직히 오늘 영상에서 다 알려드리고 싶지만 제 영상을 보고 이 정보를 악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부득이하게 문자로 신청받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mainnet 출시 일정, 재단 목표가, 매수 매도 실시간 대응까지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하단의 번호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제가 가진 노하우를 전부 아낌없이 매일매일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거고요. 금전적인 요구는 진짜 절대 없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백 퍼센트 무료 정보만 주는 방이고요. 금전이나 멤버십 가입 요구하는 방 많죠? 그런 방 사기입니다. 당장 나오셔야 돼요. 이건 실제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mainnet 일정과 매매 타점인데요. 보이시죠? 오월에 제가 보내드린 수익코인이 mainnet으로 무려 이천 퍼센트 올랐고요. 베라체인 같은 경우에는 칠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얼마나 큰 호재로 작용하는지 감이 이젠 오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코인판에 mainnet 일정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어떤 장이 와도 리스크 없이 수익 내는 거 진짜 쉽습니다. 제가 드리는 이 문자로 mainnet 일정, 목표가 알고 계시면서 그냥 mainnet 일정 전에 저렴한 가격에 매수하시면서 모으다가 mainnet 재료가 딱 터지고 상승할 때 매도하시면 끝이니까요. 그만큼 mainnet은 확실한 재료이기 때문에 누가 먼저 아는지 정보의 싸움이고요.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는 mainnet 출시 일정, 재단 목표가 같은 극비 정보를 절대로 미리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별히 저를 구독해주시는 분들에게 정보를 보내드리는 거고, 실제 제 노하우대로 따라오신 분들은 대부분 큰 수익 얻어가셨습니다. 물론 저는 정보만 드리고 실제로 매수나 매도를 해드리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비, 뭐 금전 보상 이런 거 받는 게 진짜 절대로 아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불안하시다면 일단 정보를 먼저 받아보시고 실제 마음에 드시는 종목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이걸 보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다 보내드리고 싶지만 지금도 보내드려야 하는 분들이 많기도 하고 저도 이제 사람인지라 <laughs> 혼자 감당하기가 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두-, 구독자님들 백 분 정도만 추가 자리를 좀 확보해둔 상태이고요.
지금도 정보원들과 소통하면서 실시간으로 mainnet 상황을 모니터하고 있어요. 그래서 문자로 정보라고만 딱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세력들과 함께 움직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저도 진짜 아무 정보 없이 남들 다 하길래 코인방 들어와가지고 열심히 알바해서 꼬박 모은 돈 적금도 다 잃어봤고요. 어디다 말도 못하고 이제 진짜 다 큰일 난 것 같고 마음고생 진짜 많이 했습니다. 파란불 뜨면 막 그렇잖아요. 나만 잃는 것 같고 누굴 탓하겠냐는 막 그런 마음에 제가 낮에는 일하고 막 밤에는 투자 공부하면서 지금은 전문 트레이더로 전향을 했어요. 그러면서 약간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내가 정보를 좀 미리 알았다면 어땠을까? 매수, 매도 타점을 좀 알고 있었다면 내가 손실을 좀 줄이지 않았을까? 이런 마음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생각을 가진 분들한테 제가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이걸 하는 거고, 저는 솔직히 바라는 거 딱 하나예요. 좋아요랑 구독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은 저처럼 이렇게 손실 보시고 이럴 걸 저럴 걸 후회하지 좀 마시고 지금 보이는 하단에 정보라고 문자만 딱 보내주시면 제가 돈 벌어가실 수 있게 열심히 도와드릴게요. 진짜로 여러분은 저 믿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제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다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